네, 안녕하세요. 송정주간보호센터 사회복지사입니다. 오늘은 장기요양정보 시스템 포털 사이트에서 종사자 인건비 지출 내역 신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이 종사자 인건비는 예를 들어 10월 이제 청구를 했죠. 그죠? 그럼 10월달 청구를 하려면 전달 9월달 거 종사자 인건비가 얼마 나가는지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. 네. 그래서 9월 걸 제가 지금 해놨고 저희는 주간보호니까 주간보호 했습니다. 그리고 실배치 인원 한번 보시면 사회복지사 선생님이 보통 뭐 한 명씩이라고 넣을게요. 임금 총액은 지금 이제 최저임금 기준으로 175만 원인데 저는 지금 확인해봐야겠지만 제가 임금 총액을 하잖아요. 이걸로 하지 않고 저는 4대 보험 빼고 나서의 금액을 써 넣고 있거든요. 네. 그래서 그렇게 뺀다 치면은 뭐 100, 한 뭐 이거를 이제 4대 보험을 보통 10만 원으로 잡을게요. 뭐 연금을 내시느냐, 그러니까 60세 이상이면 연금 안 내시잖아요. 그런 분들, 뭐 아니면은 연금을 내시는 분들 포함해서 10만 원 조금 더 넘게 나가거나 적게 나가세요. 그리고 임금 총액을 뭐 160으로 잡아볼게요. 그리고 퇴직적립금도 이제 인당 10만 원을 한다고 합시다. 요렇게 해가지고 다 입력을 하는 거예요. 간호조무사도 한 명 필요하고 요양보호사도 한 명이나 두 명은 있어야겠죠? 입력을 다 하시면은, 그리고 이제 저장을 누르시면 이 금액이 바뀌면서 계속 이 금액이 바뀌고, 저장 누르신 동시에 월 인건비 지급 비율이 나옵니다. 여기 합계도 나오고 이게 다 나와요. 그래서 전달 우리가 급여 비용 전체 중에 인건비 합계가 나오고 분모가 이거고 분자가 이게 되겠죠? 그래서 이제 퍼센테이지가 나오는 거고 이게 48.6%가 넘으셔야 됩니다. 네. 여기에는 겸직도 체크하실 수 있고요. 예. 보통은 겸직이 많이 없으시죠. 저희는 시설장도 아무것도 겸직이 안 되고 대표와 사회복지사, 뭐 대표 요양보호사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요양보호사와 사회복지사를 겸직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거의 이제 안 될 거고, 장기 근속 장려금을 받으시는 분이 계시진 않겠죠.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. 왜냐면 3년이 넘어야 되거든요. 한 기관에서 36개월 꼬박 36개월 이상 근무하셔야만 나오는 건데 저희도 아직 아무도 없습니다. 네, 왜냐면 저희도 아직 순수하게 이제 36개월이 이제 2017년 3월에 했으니까, 예, 아직은 안 됐죠. 그래서 요렇게 하셔갖고 저장하시면 나오고요. 이걸 하셔야만 그 다음에 급여 비용 청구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여기 가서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청구. 아시겠죠? 이 부분 잘 입력하시길 바라고, 제가 다음 시간에는 급여 계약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